오늘은 어느 국밥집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세상을 다 산 듯 힘없이 걷고 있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. 그 청년은 배가 너무 고팠지만 돈이 없어서 망설이다가 사실대로 이야기해야겠다고 다짐하며 어느 국밥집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. 그 청년은 사실대로 말하지 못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국밥을 한 그릇 주문했습니다. 잠깐의 시간이 지난 후 사장님은 청년에게 국밥을 건네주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 청년은 국밥을 한입 먹더니 그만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. 그 청년은 정말 감사합니다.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. 라고 인사를 하며 사장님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청년은 지방에서 서울로 상경하여 취업을 꿈꾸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다고 했습니다. 그 청년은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에는 면접 준비를 했지만 면접에 연달아 떨어졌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는 돈도 다 떨어져 잠자리도 없이 거리를 헤매고 있었다고 했습니다. 사장님은 청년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. 그리고는 청년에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더 건네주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. 힘들지 마세요. 아직 젊잖아요. 꼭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사장님의 따뜻한 말과 국밥 한 그릇에 힘을 얻은 청년은 다시 희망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 청년은 다시 면접 준비에 매진했고 마침내 꿈꾸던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취직 후 청년은 다시 그 어느 국밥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. 그 청년은 사장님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. 사장님 덕분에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사장님은 그 청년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. 힘들 때 이곳을 다시 찾아와요. 언제든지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내어줄게요. 사장님도 국밥 한 그릇뿐이었는데 이렇게 큰 힘이 된 것 같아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. 어느 국밥집 이야기였습니다.